안녕하세요. 브라이튼에서 장희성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방금 전화 받았어요. 자가격리 잘하고 있는지 확인 전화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영상을 지금 찍고 있네요. 오전에 사실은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이거 보일래나? 제가 못 받았거든요. 그랬더니만 한 두세 시간 정도 있다가 우리 홈스테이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제가 전에 자가검사 키트를 주문할 때였나? 아마 그때 제 전화번호하고 옵션으로 되어 있는 곳에다가 저희 호스트 마더 전화번호를 같이 넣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전화를 안 받으니까 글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바꿔주셔가지고 통화를 했는데 뭘 물어보냐면 자가격리를 잘하고 있는지 물어보고 전지 확인하기 위해서 생년을 물어봐요. 생년. 1900년입니다. 이렇게 답하고 그 다음에 자가격리 키트를 받았는지 물어보고, 저는 어제 받았거든요. 그리고 어제 받아서 어제 데이 2 거는 검사를 해서 보냈다 그 얘기 해줬고, 그리고 자가격리 앞으로 잘해라 그 얘기하면서 네가 자가격리를 어길 시에는 벌금이 있다 뭐 이런 설명을 해주고 통화를 끊었고, 통화는 대략 한 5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 물어보면 10일 동안 자가격리할 때 2번 혹은 3번 정도 전화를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받았고, 여기 자가격리 체크라는 게 그렇게 타이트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통화가 끝나자마자 우리 호스트 마더가 저한테 전화 받았으니까 이제 나가서 놀다 오라고. 네, 하지만 저는 끝까지 자가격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앞 비디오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한국에서 들어오시는 분은 자가격리 안 할 것 같으니까 10월 4일 이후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비디오가 그러면 소용이 없는 건가? <laughs> 네, 아무튼 자가격리를 지금 하시고 계시거나 아니면 뭐 다음 주에 들어오셔가지고 자가격리 열흘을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좀 유용했으면 좋겠고, 이렇게 전화가 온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전화하고 안 받으니까 오후에 다시 전화가 주었거든요. 일요일에도 이렇게 전화하니까 저럼 이렇게 막 손 놓고 그렇진 않는 거니까 주말이라도 자기가 등록해놓은 전화가 올 수 있으니까 꼭 전화 제때제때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